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노래 가사말에 있는 한자를 살펴보고 다 함께 노랫말을 차분히 음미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가수 조용필 씨가 부른 킬리만자로의 표범입니다. 먼저 일 절을 반주 없이 불러보겠습니다. 바람처럼 왔다가 이슬처럼 갈 순 없잖아. 내가 산 흔적일랑 남겨둬야지. 한 줄기 연기처럼 가뭇없이 사라져도 빛나는 불꽃으로 타올라야지. 묻지 마라 왜냐고 왜 그렇게 높은 곳까지 오르려 애쓰는지 묻지를 마라. 고독한 남자의 불타는 영혼을 아는 이 없으면 또 어떠리. 그러면 노랫말 속에 있는 한자들을 살펴보겠습니다. 한자는 상당히 많습니다. 노래를 부를 때 앞에 사설 같은 나레이션이 쭉 있는데 저는 생략했습니다. 그 나레이션 안에 있는 한자들은 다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도움이 되겠죠? 그러면 먼저 제목에서 킬리만자로. 킬리만자로는 지금 써있듯이 오천팔백구십오 미터입니다. 우리나라 백두산은 이천칠백사십사 미터니까 두 배가 넘죠. 상당히 높은 산입니다. 한자 안에서 먼저 연기를 보겠습니다. 연기는 불탈 때 생기는 흐릿한 기체를 말하죠. 고독. 고독은 외롭고 쓸쓸한 것입니다. 남자, 남성으로 태어난 사람이죠. 영혼, 죽은 사람의 넋을 말합니다. 흔적, 남은 자국이나 자취를 말하죠. 운명, 운명은 어쩔 수 없는 것입니다. 초인간적인 힘이죠. 이상, 생각할 수 있는 가장 완전한 상태를 말합니다. 요구, 필요에 의해 달라고 청하는 것이죠. 요구하다. 이별, 헤어지는 것입니다. 슬프죠. 폭풍우, 몹시 세찬 바람이 불면서 쏟아지는 큰 비를 말합니다. 산정, 산 꼭대기죠. 위대하다, 위대, 뛰어나고 훌륭한 것입니다. 지구, 우리가 살고 있는 큰 공간을 말하죠. 학창시절에 우리가 수금지화 목토 천해명 이렇게 기억한 적이 있습니다. 태양을 중심으로 돌아가는 것이죠. 수금지, 지구 세 번째입니다. 야망, 무엇인가 이루어 보겠다는 희망입니다. 표범, 제목도 표범이죠. 표범은 고양이과의 하나입니다. 호랑이와 비슷하죠. 몸집이 조금 작습니다. 도시, 정치, 경제, 문화 중심이 되는 곳이죠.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모입니다. 서울, 부산, 대구, 워싱턴, 도쿄 뭐 쭉 있죠. 상관, 서로 관련이 있는 관계죠. 불행, 행복하지 않은 것입니다. 행복의 반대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세상, 우리가 살고 있는 공간을 말합니다. 초목, 풀과 나무, 한자도 풀초자, 나무 목자가 있죠. 정열, 가슴에 뜨거운 그런 것들이 일어나는 것이죠. 가슴 속에서 맹렬하게 일어나는 적극적인 감정을 말합니다. 그래서 정열적인 사람, 때로는 무서울 때도 있습니다. 좋기도 하지만 화려, 화려하다, 환하게 빛나며 곱고 아름다운 것입니다. 청춘, 인생에서 가장 황금기죠. 봄철 같은 십 대 후반에서 이십 대의 젊은 청소년을 말합니다. 악수, 두 사람이 손을 맞잡은 것이죠. 의미는 다양하죠. 산, 산은 평지 또는 언덕보다 조금 높습니다. 아주 높은 곳은 이렇게 킬리만자로처럼 높기도 하죠. 그러면 가사 부분에 있는 가뭇없이, 이것을 보면 감쪽같이 이런 뜻입니다. 가뭇없이 사라져도, 감쪽같이 사라져도. 그리고 가리배낭, 이것은 어떻게 생겼는지 잘 모르겠네요. 단순한 짐가방이 아니라 이 속에는 고난, 책임, 여정 이런 것들이 들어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한자 부분에서 흔적, 흔적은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레이션을 쭉 하지만 나레이션이 너무 길기도 하고 해서 어, 생략한 것입니다. 그러면 가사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바람처럼 왔다가 이슬처럼 갈 수는 없잖아. 내가 산 흔적일랑 남겨둬야지. 한 줄기 연기처럼 가뭇없이 사라져도 빛나는 불꽃으로 타올라야지. 묻지 마라 왜냐고 왜 그렇게 높은 곳까지 오르려 애쓰는지 묻지를 마라. 고독한 남자의 불타는 영혼을 아는 이 없으면 또 어떠리. 이 절입니다. 사랑이 외로운 건 운명을 걸기 때문이지. 모든 것을 거니까 외로운 거야. 너무 도박처럼 걸면 안 되겠죠. 사랑도 이상도 모두를 요구하는 것. 모두를 건다는 건 외로운 거야. 다 걸면 안 됩니다. 사랑이란 이별이 보이는 가슴 아픈 정열. 정열의 마지막엔 무엇이 있나. 모두를 잃어도 사랑은 후회 않는 것. 그래야 사랑했다 할 수 있겠지.
과연 그럴까요? 구름인가 눈인가 저 높은 곳 킬리만자로 오늘도 나는 가리배낭을 메고 산에서 만나는 고독과 악수하며 그대로 산이 된들 또 어떠리 랄랄랄랄라 이렇게 부르시면 됩니다. 오늘은 가수 조용필 씨의 킬리만자로의 표범을 살펴보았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복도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